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지금까지 그리고 또 다음 주 마지막 예배까지 보건학부 학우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고 너무나 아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면서 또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아멘. 이 말씀은 젊을 때에, 청년의 때에 바로 지금 이 순간으로부터 여러분이 방학 기간 동안이나 졸업하시는 분들의 이제 사회로 나갈 때에 이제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더욱더 기도, 기억을 하고 또한 구하고 생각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기다리시고 계십니다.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차렷 인사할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